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 누홀딩스 및 소파이 기술 분석 자료 있잖아요. 이걸 바탕으로 요즘 정말 핫한 핀테크 기업이죠. 누홀딩스랑 소파이 테크놀로지스, 이 두 회사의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두 회사가 각자 시장에서 어떻게 혁신을 만들어 가는지, 또 성장 가능성은 어떨지.
맞아요. 그런 핵심만 쏙쏙 뽑아서 여러분이 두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이나 뭐 투자 포인트 같은 걸 명확히 이해하시는 게 네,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이 자료들 보니까 두 회사 기술 분석이 아주 흥미롭더라고요. 어, 남미의 누홀딩스하고 미국의 소파이, 이게 환경이 완전히 다른데 디지털 금융 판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비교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비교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먼저 누홀딩스부터. 브라질 기반이죠. 중남미에서 완전 디지털 은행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와, 이게 기존에 좀 비싸고 접근 어렵던 금융 시스템을요. 아주 간편하고 저렴한 온라인 서비스로 대체하면서 엄청 빠르게 성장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특히 그 모바일 중심 전략, 이게 젊은 층한테 제대로 먹혔어요. 그래서 뭐 십이 년 만에 남미에서 가장 빠르게 큰 금융기업 중 하나가 됐다는 게 놀랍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그 중남미라는 맥락인데요. 기존 은행들 문턱이 상당히 높았고 또 인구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아예 금융 서비스를 이용 못하는 그런 소외 계층이었거든요.
아, 삼십 퍼센트나요?
네, 누홀딩스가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든 겁니다. 낮은 비용하고 또 모바일이 편하잖아요. 이걸로 생애 첫 은행 계좌를 열어주면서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거죠.
그렇군요. 확실히 기회가 있었네요.
네, 젊은 세대가 또 모바일에 워낙 친화적이니까 그것도 성장의 큰 동력이 됐고요.
재무 상태를 보니까 이것도 꽤 탄탄해 보여요. 시가총액이 약 오백구십억 달러, 어, 그리고 이미 손익분기점을 넘었다고 하죠.
네, 넘었습니다.
최근 일 년 순이익이 한 이십일억 오천만 달러 정도 되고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이피에스는 영 점 사사 달러. 그럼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은 한 이십칠 점 팔 배 정도 수준인데 이 정도면 뭐 기술 기반 금융주 치고는 좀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음, 그렇죠. 특히 이게 남미라는 어떻게 보면 좀 불안정한 시장에서 운영되는데도 이 정도 피이알을 받는다는 건 투자자들이 단순 잠재력뿐만 아니라 누홀딩스가 실제로 금융소외계층을 끌어들이는 그 실행력 있잖아요. 여기에 상당히 기대를 걸고 있다는 거죠.
아, 실행력에 대한 평가군요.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제 생각엔 누홀딩스가 단순 인터넷 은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넘어서 투자, 보험, 대출까지 다 하는 일종의 금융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
플랫폼이요?
그렇죠. 정교한 알고리즘 써서 개인화 서비스도 강화하고 있고요. 이게 앞으로 고객 충성도랑 수익성 둘 다 잡는 기반이 될 겁니다. 실제로 애널리스트들도 일 년 목표 주가 십오 점 오공 달러 보면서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는 더 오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와, 이십육 퍼센트 추가 상승 여력이라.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Nu Holdings 봤으니까 이제 미국으로 가볼까요? 소파이 테크놀로지스, 여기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을까요?
네, 소파이, 미국 기반이죠.
네, 대출, 예금, 투자. 아, 투자의 주식뿐만 아니라 암호화폐까지 포함하고 보험까지. 거의 뭐 모든 개인 금융 서비스를 하나의 슈퍼앱에서 다 제공하는 전략이잖아요.
맞습니다. 슈퍼앱 전략이죠.
주로 밀레니얼하고 Z세대, 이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를 타겟으로 하고 있고요.
소파이 관련해서는 최근에 가장 주목할 만한 게 역시 실적입니다. 지난 일 년간 주가가 무려 이백십오 퍼센트나 급등했어요.
와, 이백십오 퍼센트요. 엄청나네요.
네, 이게 그냥 오른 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에 드디어 첫 영업 흑자를 냈거든요. 순이익 약 오억 사천만 달러, 이피에스 영 점 사구. 그러니까 드디어 적자 성장주라는 꼬리표를 떼고 이제 이익을 내면서 성장하는 기업으로 바뀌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흑자 전환, 이건 정말 중요한 변곡점인데요.
그렇죠. 그래서 피이알이 지금 사십사에서 오십사 사이로 뭐 좀 높아 보일 순 있어요. 근데 이런 고성장 기술주가 수익성까지 보여주기 시작했다는 점, 이걸 감안하면 아주 과도하다 보긴 어렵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실적으로 증명하기 시작했다는 게 중요하네요. 소파이만의 강점이라면 역시 그 종합 서비스 플랫폼이랑 자체 데이터 분석 능력, 이걸 꼽아야겠죠. 에이아이 기반 추천이나 리스크 평가가 뛰어나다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거기다가 은행 인가까지 가지고 있어서 규제 변화에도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소파이는 전략 자체가 한 고객한테 여러 상품을 교차 판매하는 거예요.
아, 교차 판매?
네, 그래서 고객 생애 가치를 극대화하는 거죠. 예를 들면 학자금 대출 받은 고객한테 신용카드나 주택담보대출 권하고 또 개인 데이터 기반으로 재무관리 리포트 같은 것도 제공하고요.
음, 굉장히 유기적이네요.
그렇죠. 앞으로 또 미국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대출이나 자산관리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빠른 성장이 기대됩니다. 실제로 연평균 매출 이십오 퍼센트, 순이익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이 예측될 정도니까요.
와, 성장률이 상당한데요.
네, 그러니까 수익을 내면서 동시에 이렇게 고성장하는 구간에 진입했다는 점에서 중장기 투자자들한테는 꽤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두 강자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둘 다 기술하고 사용자 경험을 무기로 기존 금융에 도전장을 냈는데, 어, 활동 무대가 다르네요. 누홀딩스는 신흥남미, 소파이는 선진 미국, 그리고 주 타겟 고객층도 좀 다르고요. 누홀딩스는 금융 소외계층까지 포함하는데 소파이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에 집중하고.
네, 그런 차이가 있죠.
근데 또 흥미로운 공통점은 두 회사 다 단일 상품만 파는 게 아니라 고객을 하나의 플랫폼이나 shopper 안에 묶어두려고 한다는 거예요. 거기서 더 큰 가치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아, 플랫폼 전략은 공통적이군요.
그렇죠. 다만 그 방식이 조금 다른데 Nu홀딩스는 아무래도 금융 접근성 확대, 여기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것 같고 소파이는 기술에 익숙한 세대를 위한 포괄적인 금융 허브 구축, 여기에 좀 더 방점을 찍는 느낌입니다.
방향성의 차이군요.
네, 두 회사 모두 수익성을 향해 가고는 있지만 특히 소파이가 최근에 보여준 그 흑자 전환은 음, 핀테크 업계 전체에도 시사하는 바가 큰 아주 중요한 이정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이 주신 분석 자료 덕분에 누홀딩스하고 소파이 테크놀로지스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알차게 살펴본 것 같습니다. 각 기업의 사업 모델부터 재무 상태, 또 성장 전망까지 핵심적인 내용들을 잘 짚어본 것 같은데요. 이 정보가 여러분께서 이 두 핀테크 기업을 이해하시는데 좀 명확한 그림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서 한 번쯤 곱씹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두 회사 모두 기술 혁신을 동력으로 삼고 있지만 아시다시피 남미와 미국이라는 이 극명하게 다른 경제 환경과 규제 조건 속에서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환경 차이가 크죠.
네. 과연 이런 환경 차이가 이들의 장기적인 성장 경로에 그리고 어쩌면 이 분석 자료에서는 미처 다루지 못했을 수도 있는 그런 잠재적 위험 요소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 질문을 통해서 이 두 플랫폼에 대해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